안녕하세요. 친구들과 등산을 하기로 했습니다. 코로나19 예방. 안녕하세요, 한충희 씨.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뉴페이스네요? 상당히 나이키충이신데요.
나이키 좋아하거든요.
네, 갑자기 말이 없어지셨어요. 영상이 좀 어색하신가 봐요.
아, 이런 거 처음이라서.
가시죠.
오늘은 석성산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4.2km 왕복 4시간이라니.
4시간, 4시간밖에 안 걸려? 4시간이나 걸려?
네, 한충희 씨 괜찮으세요?
근데 못 갈 것 같아요.
<laughs>
아, 갈게요. 아, 제가 진짜 아까 제가 뭐라?
한충희 씨도 도전하시나요?
에, 제가 이거 거의 만점.
<laughs> 많죠. 오, 오 뭐야?
올라갈 수 있지?
오, 매끈한 다리.
오,
<laughs> 야, 뒤에 잘 잡아줘라.
아, 힘들어 힘들어.
아, 이거 봐.
<laughs>
존나 힘들어, 존나 힘들어. 오해 좀 하네.
<laughs> 자, 이제 충희 씨.
맞나? 쭈빼기.
왜, 뭔 일이야?
맥주인데 이거 씨.
맥주 가져왔다 했거든 이 새끼.
지금 맥주 가져왔다고?
아 차가 차가 차가. 야,
야, 뭐야 이거?
썸네일가.
네, 들고 있어봐.
야, 먹으면 어떡해? <laughs> 한잔해, 한잔해.
카스.
카스.
김태룡화사 아니야? 김태룡화사?
통화사 아니야? 통화사? 통 아니야?
통이야 통.
역시 통한충이. 한번 서봐, 한 명씩.
약간 종묘 같은데?
그니까 역시 이게 모델인가?
아, 영상 찍고 있어요?
<laughs> 인생 논란. 한충희 씨, 제가 바로 취재.
저 여기다.
저 공간 능력이요. 저 공간 능력.
네, 소원 빌으셨나요?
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예, 모두 모두 사랑해요.
느낌 있게 여기 쓱 올리겠습니다.
아, 멋있지.
오,
자, 소원으로 충희 해병대 화이팅! 필승!
화이팅.
필승!
필승. 아, 뭐 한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에이, 클로즈업 해주세요.
네네, 잠시만요.
호자. 아, 이것도 어려운 라인에 또 성공을 했어요, 제가.
보이자. 성공하셨네.
대상도 이 케이스, 하드 케이스. 원래 3만원인데 7,800원.
오, 예, 뭘.
얘도 하자가 있네. 오! 아, 100으로 포인트.
네.
리복!
리복.
리복!
약간 20학번 최대로? 약간.
20학번 최대. 잘생기셨네. 룩 소개 한번 해주시죠.
뭔가요? 아, 저는 이제 해병대입니다. 해병대의 상징 뭡니까? 빨갛게 무조건.
팬티도 빨간색인가.
팬티 잠시만요.
이 태극기네, 태극기.
파란색이에요, 파란색.
마지막으로 김태룡 씨 책장 한번 소개하고 가실게요.
아, 착장이요?
네, 오늘의 포인트. 네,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포인트. 선물 받은 나이키 모자.
나이키.
이거는 잠깐 빌린 나이키 바람막이.
누구한테 선물 받았죠?
아, 요 카메라 촬영 중이신 아, 모자요?
아니, 모자요, 모자.
그때 전에 대학 동기가 용기
홍기 한마디 할까요?
<laughs> 김태룡 씨한테 나이키 협찬해 주실 분 연락 부탁드립니다.
한마디. 아우, 너무 고맙습니다. 아,
여기 인스타 아이디 제가 띄워놨어요, 지금. 네. 아, 그래도 인스타 하면 이분을 빼놓을 수가 없죠.
이용이다.
국수집 이름을 인스타 닉네임으로 해버리는
<laughs>
오서산 국세, 오서산 국세. 약수도 있네.
약수.
한잔 할까요?
한잔해, 한잔해.
한
시원한데 저거.
한잔해, 한잔해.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소박하게 가는 거야 그냥.
맑은데?
쭉쭉쭉 한잔해, 한잔해, 한잔해.
아, 내 손으로 먹기, 내 손으로.
빨리 봐요, 이거 깨끗하잖아.
먹어봐, 먹어봐.
아, 먹을 수 없어, 마스크 써가지고. <laughs> 네.
먹으면 영상 인기 폭발.
영상 이게 확?
아, 나 먹어보고 싶어 한번. 나 먹어볼게. 아, 진짜 먹어보고 싶어.
자, 즉석 약순물 먹방.
네. 역시 충특기.
자, 한잔 합니다.
한잔 하세요.
오, 쟤.
자, 두 잔 할게. 어우, 시원해요. 야무져요. 고맙습니다.
아!
야, 죽이네. 와, 뭐야?
야, 저기가 수원이잖아. 바로 여기. 야, 손 닿으면은 구름 잡겠어.
야, 씨.
아, 구름.
와, 대박.
이쪽으로 롯데타워야?
오.
아니야.
뭐가 아니야.
오, 이거 롯데타워인가?
맞아. 진짜 맞다 이거.
아니야, 어떻게 저거야?
오, 지린다.
진짜로?
진짜 롯데타워 맞다니까?
만약 이게 롯데타워라면은 댓글에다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김태룡 vs 한충희 과연 누가 맞을 것인가?
아, 저기 어떻게 롯데타워야, 씨발. 진짜야? 나 근데 안 봐서 모르겠다.
안 봐서. 여기 일출 보러도 많이 온대. 오, 그래 야생화.
하얗게 피어.
오, 나. 야, 에버랜드 보이는데? 야, 저기 보여?
오, 씨발! 관람차!
어, 관람차 여기. 여기 관람차. 관람차 여기 있죠?
날씨가 너무 좋다 오늘.
내가 너 보고 왜 수요일이냐고.
휴가 나왔는데 등산 가고.
나 진짜 너무 만족스러워. 그리고 휴가 연장된다는 말이 나 진짜 너무 행복하다.
지린다. 싸이가 뭐라고 했죠?
기록보단 추억으로 남겨야 됩니다. 뭐라는 거야?
두둥 두둥 탁. <laughs> 이거 원래 이거 유형 그것도 보여줘. 이거 하는 거.
아.
아니 그 음식 하는 거.
핵짱셔요입니다.
<laughs> 짱쇼 아니에요?
핵짱셔요.
매운 새우깡입니다. 하리보 같이 나오네.
그러니까 오 리뷰야 리뷰?
우리는 투박하다. 뭐야, 하나로 나눠 먹는 게 아니라 인당 하나.
Flex지. 여기서 알았어. 색깔 3개야.
그래, 딱 우리 세 명이다.
색깔 3개야.
어, 그래, 까만색.
색깔 3개야. 이거 소개.
아니, 까만색만 보여줘. 그리고 색깔 다 다르게. 너무 꼴값이다. 그래, 앞으로 가까이 와봐요. 가까이 와봐요.
어, 썸네일.
보여드리고 썸네일각.
오.
이름이 핵짱셔요 맞죠?
하나도 아신데?
아, 뭐야? 야매한데?
뭐야? 나
괜찮네. 신 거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겠다.
아니 약간 내 스타일인데?
하나도 아쉬워 근데.
나도 내 스타일이야.
약간 그런 것도 해줘.
냠냠냠.
왜요?
<laughs> 참을 수 없는 짜릿함인데 짜릿하지가 않아. 개운해.
아, 저.
아니 아까 안 쉬다는 분 어디 갔지? <laughs> 여기서 알아야 될 거? 시간이 지나면 쉰다는 거. <laughs>
<laughs> 모자이크 처리, 모자이크 처리.
꾸겨 얼굴 꾸겨.
아씨, 야, 다리 아파 씨.
아 그냥 앙증맞게 해 그냥. 아 실성했어 지금. 오 씨 잡았어.
야, 유튜브가 오케이.
나 우민이랑 금요일날 저녁까지 있어 볼게.
야,
야, 채롱아 너 안 가냐 하면은 어 어디? 전투복 입은 상태로 어 어디?
야, 재밌겠다.
아 진짜 존나 이 새끼 벙 써가지고.
유튜브 각인데 이거?
야, 이게 진짜 몰카 아니야? 면도 비 아니면
오, 야, 괜찮아? 충이 지금 나 쑥스러워 지금. <laughs> 창피해 지금.
야, 영상 찍고 있어?
어, 찍었어. <laughs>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에어건 딱 세 개 있다. 야, 하나씩 잡아. 해보면서 진짜 얼굴 막.
아, 잠깐.
오! <laughs> 한 번 더 해주세요. 한 번 더.
그래서 거기 출신.
용인의 자랑 경전철.
몇 번 더 빼주라. 교통카드 그거 써야 되거든.
오케이. 네, 오늘 여정 몇 시간 했죠?
여장이요?
여장이요? 여정.
여정이요?
3시간 반 정도 됐나?
네.
네, 여기까지 오는데 3시간 반 정도 걸렸네요.
근데 오늘 상태 어떠세요?
지금 좀 약간 나른해요?
나른.
아, 잠을 못 자도 많이 못 자서.
오, 저런 산쯤이야. 쉽죠. 힘든 거 하나도 없었고요.
쉽죠?
빨리 가서 쉬고 싶네요.
아, 쉬고 싶나요?
배도 고프고.
네, 아, 이제 밥 먹으러 가야죠, 이제. 네.
네네, 그럼요.
그럼 이제 여기서 퇴근하게 마치고.
은근하게.
네.
아, 도대체 무슨 뜻이에요?
근데 뜻을 아시는 분?
아, 그냥 코롱 같다 하세요. 코롱 같다.
코롱갑다.
그런갑다.
코롱갑다. 요로코롬하게, 코롱갑다하게, 짜이찌하게, 네.
요렇게로하게. 짜이찐?
바이바이.
네, 그러면 안녕히 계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시기 바랍니다가 이상한데?
<laughs>
네.
こんにちは.
네, 곤니치와. 어떻게 끝내야 될지 모르겠는데, 네, 그러면은 다음에 또 뵙도록
고맙습니다.
야, 다음에 또 봐요.
할게요. 아, 그리고.
2편을 기대해주세요.
네.
2편은 7월달에 나옵니다.
<laughs> 아쉽게도 한층이 군이 이제 이 영상 이후로는 좀 보기 힘들 거예요.
<laughs>
네, 이제.
9월에 나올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는 이런 머리 없어요. 다 이런 머리 나와요.
<laughs> 안녕,
안녕.
채널 이름을 소개하는 걸로 하자.
안녕. 그래.
뭐 너 구호 같은 거 없어? 안! 하면 네가 대역해야지. 안!
아, 너가 앙대혁 하자. 하나, 둘, 셋.
안!
벽.
아이씨!
<laughs> 아이씨!
<laughs>
인성 나오네.
다시. 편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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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집.
다시 다시 다시.
안!
대.
혁.
안녕.
안녕.
<laughs>
안녕.